네, 한번 쏘고 빠질게 c o p 레지 데미지 쏠게 시레지데미날게 맞아 박로원턴레트 속도도 느리고 별다른 기동은 안 하는데? 그니까

6-1 Dragnet 6, nearest threat Bullseye 2 2 4 one 8 8 000. Dragon, hostile S-16 Singleton uh, Target hit, confirm target hit Smoke, right, yeah. visual yeah, I'm gonna 3, Dragnet 6, Cyborg 6-1, six Cyborg Dragnet 6, 3, group? three groups, range and azimuth split South g r o u 2, 2, 4, 1, 7, 9, Track, North, 2, 5, 9, 1, 1, 9 일단 가까운 게 뭐냐 다 우리 9시쯤인 것 같아요 네 근데 노스로 가는 거 말고 사우스 t h 로 간다는 거 259, 119 이거 잡아야 되는데 어 앞에 애플 CX이다 앞에 60, 앞에 60, 그래. 그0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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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제 35. 이제 35. 35. 35. 35. 35. 날려야 돼 이거 일단 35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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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어 35. 35. 3로들어3게 나 이제 박스리 없어. 맞아. 박스 e 없어. 박스리 없어. 박스리 없어. 박수 트런롱 맞아 그래. 저, 접근하겠습니다 아 미술 래치 타이 엔젤 1 4리밍 라이트 맞아 어? 이거 무슨 누가 쏘는거지? 어? 뭔지 연기 연기 2 스모크 비주얼타기 히트 맞아 킬 <laughs> 아직 미사일 계속 타고있어 나는 F-15도 있다 F-16은 잡은거 같은데 1 5가 이게 내가 지금 XA밖에 없어서 네, 한명 없지? 한발한발한발 한 발. 한발 있어요? 그럼 이거 네. 잡아봐요 이리 와봐 거리 39 이새끼 그 끝까지 쫓아올 거야. 아마 드래깅 해주십시오. 네, 지금 계속 깅하고 써리 3마일 투시인가? 원식 같아. 도망가자. 투시 같은데 투시 같은 도망가야 되겠다. 계속 쫓아오는데, 일단 고스텝 원. 저 롱에서 한번 쏘고 갈까요? 네, 롱에서 쏘고 가요. 거리 얼마에요? 35마일인데 락이 안돼요 그 도망와 빨리 나와 나와 어.. 제가 읍평님보다 훨씬.. 10, 10마일 뒤에 있으니까 스파이크 스파이크 네아 안되겠다 미사일 날아오고 있을 수 있는거죠? おう、M チャーつんだいい、わぁ、ねまあ。どいい、ね、まがきちゃった。オッケー、アゴンオンだ。 I'm a 세이 u t to say a f i e l to 5.2. 맞아, 어서 풀 k n 키 w I'm 오세 l l on 아 kill. o k a 는데 m going to go to the car. Oh, y o u 도 e doing it. Okay. 아 a i b 미슬. m going t 4 I'm e 사이 b 드6 d r a 6 l o o k i n 일단 yeah, 레이드 그래. 됐네 음. 아 미사일 바로 뒤에 아와요아와요네아 이거 다이브 해갖고 저 뭐해 아 이렇게 차오네아또 쏜다 이제 네, 근데, 이사일에 암담이 아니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, 그때가 좋은다 우리, 이든 우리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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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난내일지 됐어 금 지금, 지금, 오, 맞았다. 아, <웃음> Cyborg, <웃음> Cyborg, 아, 이어 맞다. 았아이 조심하세요. 그니까사이보그이아이브파이속 쫓아와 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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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이브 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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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에브 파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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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 아, 맞았어, 아. 히트. 맞았오 저도, 저도 맞았어요. 야, F15 이 새끼들은 도망가면 안 돼, 그냥. 안 나오고, 그냥. XA로 싸웠어야 되네. 어, 근데 비행은 또 가능한데, 아직? 에비오닉스 아웃인데, 아, 연기 나는구나. 이제 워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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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가겠습니다 가자 이제 가겠습니다 핸드 미션 드 미션